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리배칭 비누라는 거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앞에 보시면 예전에 숙성 비누 만들고 이렇게 샘플로 잘라뒀던 숙성 비누들과 요즘 제가 비누를 많이 만들다 보니까 남은 비누액을 이렇게 몰드에 넣어서 붙이기도 하고, 그리고 모양 비누 만들고 나서 남은 부분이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짜투리 비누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비누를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비누 짜투리가 많이 남았을 때 이 비누들을 어떻게 처리할까 곤란하신 적 있으시죠? 비누 만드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 짜투리 비누들을 이용해서 오늘 새로운 비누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 숙성 비누들은 다시 녹여줄 거라서 잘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보시면 기간이 오래 지나서 포장을 해뒀음에도 불구하고 수분기가 거의 다 많이 빠져서 이렇게 아주 딱딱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힘을 주면 그냥 다 부서질 정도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숙성 비누들을 잘라줄게요. 이렇게 비누를 다 잘라주셨으면 저는 좀 예쁜 색감, 알록달록한 색감은 그 비누 안에 이렇게 총총히 박아두기 위해서 이렇게 남겨두었고요. 조금 어두운 색감은 배경색 비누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다 잘라주었어요. 근데 다 같이 녹이셔도 되고요. 어느 정도 녹이시고 저처럼 이렇게 안으로 색깔이 보이게 해주셔도 되시고요. 그냥 그거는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되세요. 근데 이 비누들이 굉장히 지금 수분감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편백 워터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핫플레이트에 올려서 녹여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비누가 다 녹았으면 향이 많이 날아가서 약해졌어요. 그래서 에센셜 오일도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잘 섞어주세요. 그리고 이 비누를 몰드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나서 아까 남겨두었던 짜투리 비누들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넣어주시고 다음 짜투리 비누들을 또 넣어주세요. 이렇게 비누들이 잘 붙을 수 있도록 꽉꽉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비누가 단단히 굳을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